어, 멋있어.
드디어 그날 두근 와포로 포와로 카페
어, 아 뭐야, 찍고 있었네?
모리탐정 사무소.
어.
내 은별에게 모리탐정 사무소를 양보하지.
그러면 우리 저거 켜놓자.
뭐?
아까 보던 극장.
왜 집중해야지?
응? 그 내용 아니까 집중 안 해도 되잖아.
그래? 안 섞이게 해야겠는데?
어, 제법 많잖아?
과연 오늘 다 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안 섞이게 이렇게 박스로 막아.
혼자 그림 보면서 하네?
오빠 오빠 거 그림 보면 되지.
어.
봐봐. 이게 벽인가 봐. 어, 생각보다 조그만한가 보다.
엄청 크지 않은? 그래서 내가 저 일 층 코난존에다 다 넣으려고 했었잖아.
음. 아, 좀 무거운데?
원래 보통 이 정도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지.
쉽지 않네. 헐, 원래 이렇게 있나 봐, 오빠.
이거 우리 봤잖아.
그래?
베르무트 그거.
이것도 사야 되겠는데? 나중에?
은별의 조립은 끝나고
짜잔.
마지막 한 봉지 남은 걸 조립하는.
손이 너무 느려.
저는 추석에도 일이 있는 바쁜 사람이기 때문에 늦었을 뿐 절대 은별보다 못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니랄까.
못하지. 저거 한 조각 잘못 조립해놓고 없어졌다고 찾고 있었습니다.
자, 그건 제가 편집해서 지우도록 하죠.
<laughs> 사기꾼이네.
이것이 케이크인가 보군요.
헐, 디저트가 있구나. 따라다라딴.
내가 이걸 조립하는 사이에 모리탐정 사무소의 디테일들을 좀 소개해봐 주시죠.
네, 자, 모리 탐정 사무소입니다. 저기 몽이의 화장실이고요.
몽이의 화장실?
<laughs> 저거 보이길래.
아하.
자, 이렇게 간판이랑 창문에 사, 탐정 사무소 써있고. 아이고, 미란이. 아이고, 아이고.
애들, 애들 괴롭히지 말아라.
애들은 잠깐 나가고, 코난이 있고, 보시면 아주 섬세한 디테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뭐지? 이게 탐정 자격 그런 건가?
그런 거일 가능성이 높.
어쨌든 그리고 에어컨, 포스터, 이런 서랍, 문이 열리는 서랍들도 있는데 이게 아마 열릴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문이 열립니다. 안에다가 뭘 넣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도 서랍이 있는데 얘네도 다 열립니다. 짜잔. 이렇게 서랍은 다 열리고요. 문도 다, 아이고, 아이고. 문도 다 열립니다. 여는 게 쉽지 않을 뿐. 이렇게 티비가 있고 여긴 장식장이 있어요. 짜잔. 그리고 유명한 탐정의 책상, 의자 돌아갑니다. 여기도 장식장이 하나 있고 얘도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짜잔. 이건 안 움직이네요. 여기는 이제 전화기랑 이런 것들이 있고 소파랑 이제 유명한 탐정이 술 먹는 곳.
술이야?
코난. 여기 맥주캔이 따로 있습니다.
맥주캔도 있어?
응.
어.
여기 얘 내가 요거 이제 먹고 버린 맥주캔이고 여기 책상에도 마시고 있는 맥주캔이 한 병 있어요. 한 캔.
아, 그게 맥주캔이야?
응. 여기도 전화기가 있고 뉴스 보는 거랑 여기 티비도 있고
대박 사건. 커, 커튼이 조립하는 걸.
그리고 여기서 디테일이 보면은 책상 밑에도 서랍장이 있는데 아, 쟤를 열어야 되는데 여는 게 쉽지 않지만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에 아주 디테일이 아!
어, 다 부셔라, 부셔.
의자가 부서졌다. 다시. 자, 유명한 탐정 책상의 맨 윗칸을 아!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비밀 선물이 들어있습니다. 대단하죠? 자, 이렇게 아주 섬세한 디테일들이 있는 유명한 탐정 사무소 레고 완성!
이 두 캐릭터도 소파에 앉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저긴 아직도 하는 중.
네, 몽이가 날 너무 좋아해서 몽이가 내 손을 핥고 있어가지고 난 더 이상 만들 수 없겠어.
뭘?
은별이 마저 만들도록 해.
어이가 없네.
아니 뭐 손을 쓸 수가 있어야 만들지. 그치 몽아?
써 이제. 쓰라고 멈춰줬잖아.
내 핑계 대지 마!
쓰라고 이 자식아.
드디어 얼마 남지 않은 고지.
두근.
이것은 카페 포와로의 소파입니다. 아주 딱딱하군요.
아무도 앉지 못하게.
카페 포와로.
와. 와. 오.
여기 보시면 문도 이렇게 열리고요.
네.
창문에도 아주 멋있게 카페 포와로가 써있죠.
음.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안기준 씨의 샌드위치입니다. <laughs> 저희 집엔 미니어처도 있죠. 그리고 여기 찬장들은 아주 디테일하게 열 수가 있답니다.
오. 오.
그럼 이제 장식장에 가기 전에 저 녀석들을 넣어놔 볼까?
그거 말곤 디테일이 없나요?
음, 커튼이 위아래로 올릴 수 있습니다.
그건 필요 없군요. 내려주세요.
그 정도로
음, 탐정 사무소보단 손이 별로 안 간 느낌인데.
약간 그런 감이 없지 않죠.
음.
제, 제 애들을 주시겠습니까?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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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의도한 게 아니야.
여기서도 안기준을 싫어하는 인성이 나타나 버렸군. 그림을 보면 저기 있군요.
여기가 코나. 그 얘를 이 층에 쌓을 수 있게 여기 이게 돼 있네.
어.
저게 끝나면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아니, 걔를 쌓지 말고 <laughs> 걔를 내려놓고.
아무래도 코난은 여기다 둬야겠어. 코난 하나 어딨어?
코난 여기 있어. 아니, 걔 쌓지 말고 이거.
우리 안 싸울 거잖아 어차피.
안 돼, 쌓아보게.
싸우면 너무 그늘지지 않아?
한번 올려보게.
그래. 싸워봐.
짜잔.
이거 아예 건물처럼 할 수 있는 것도 팔던데?
헉.
다 가려지게.
헉. 어때?
오,
누르면 빼기 힘들까봐 그냥 올려놨어.
뭐 제법 건물 같아.
헉, 멋있어. 두둥두두두두두.
진격의 멍. 디테일을 잡는 중. 나의 수많은 코난.
음, 이 티비는 왜 삐뚤어졌지? 어, 티비가 움직이네?
응, 응.
코 땐 신중해지는 사람. 어, 베르무트군.
짜잔. 요렇게 보관을 하는 것 같아.
야.
세 개를 다 일단 까볼게요.
네. 진과 베르무트는 저를 위해서 사온 건가요?
네.
크크크크크. 베르무트는
이젠 누나가 아닐 수도.
왜요?
진.
자세가 무슨 자세야? 앉아있는 자세야?
응.
의자야?
응. 오, 대박이네. 헐. 쏘리.
애가 아프겠군.
이렇게 버블 안에 가둬버려야 돼. 아이.
손재주가 좀 이슈가 있으시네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글린다 아니야?
진짜 예쁘다. <laughs>
분홍색으로 칠하면 글린다가 되는 거지.
진은 왜 뒤통수 보여요?
어?
그리고 대망의 보신 적 없죠?
파우치.
테이프 꼭 해야 되나?
<laughs>
음, 참 뜯기 불편하게
빡쳐버리네. 응.
꼭 이렇게 해놓으시더라.
어떻게? 그 파우치, 파우치는 이제 들고 다니는 거야?
아, 그쵸.
재질이 어때?
어, 일단 두 개 다 까고 보겠어요.
쉽지 않아요.
테이프 꼭 붙여야 되나? 이거 안 붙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해주시는 분.
응.
붙여야지만 안 열리면은 이 통 자체를 잘못 만든 거 아닙니까?
헉.
붙여야지만 된다면 이 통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러게 말입니다.
잘 해주십시오. 테이프 누나. 짜잔. <gasps>
어, 귀엽다. 아, 크기가.
야, 남돌도 살걸.
이거 은별이 봉제 뜯어가지고 반팔티 앞에다가 붙여서 그냥 티셔츠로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러네. 근데 뭐 그렇게 해서 어디다 입고 다녀.
왜 잘 입을 것 같은데 나? 이거 만약에 이렇게 티셔츠에 딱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사이즈가 딱 프린팅 사이즈인데. 그지? 괜찮은데? 귀엽다.
일단 파우치.
뭐 넣고 다닐 거임?
제 립스틱? 화장품?
좋은데? 어?
아, 좋네.
남돌이도 사야 되나?
아이, 좋네요.
아, 근데 이게 예쁘다.
아, 이게 좋네요. 제가 조만간 다시 가서,
여태까지 본 코난 굿즈 중에 제일 예쁜 듯.
조만간 가서 다른 아이들도 겟해오도록 하겠습니다.
헉.
내일 갔다 와야 되나?
Dream about you all day, you're so fine. Wanna be with you, wrong come, wrong come. My days are wrong, wrong come.